나이손으로 픽하면 돼.
나의 손으로요?
음,
언니 했어?
다음, 다음.
나이스.
다음, 다음.
인 언니야.
자, 루시오 뽕 받을 사람 빨리 오세요.
언니 원래
아, 나구나. <laughs>
우리 형수로 아나 큰일 나.
오예.
막내 라인 고정.
아이고 아이고.
아, 저는 처음부터 손 올리고 있었어요, 라인.
막내.
예.
아, 개웃기네.
준비되었어요.
네. 막내 남구나.
자, 라인을 얼마 안 해봤기 때문에 조종 부탁드립니다.
뭐야, 누가 왔다 갔어.
영현아, 영현이래. 영현아 하고 싶은 거 다 해.
네.
잘해준다.
이거 죽어, 이거 죽여!
빵니.
주방유.
아, 돌았다.
이나코 컷!
나이스인데. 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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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헬리. 우리 아타 없고 뒤에 아나 돈다. 아나 아타 돈다. 아나 아타 돈다. <laughs>
여기 자리에 있다.
영현아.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안 돼, 안 돼.
아이고, 아프다.
못했어.
제가
아, 루시원.
부조화야.
총갈.
계속 주네.
가자. 가자, 앞에서 막읍시다.
예예예예.
네.
보다.
예. 우리 자리야 살려.
갑니다.
자리필 자리필.
자려, 자려, 자려.
자려원 자려원. 아비오.
자리 갈게요.
비벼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가가가 뽕 찬다. 곧 곧 곧 곧 곧 곧 곧.
맞돌, 맞돌, 맞돌.
아, 못 밟았다, 못 밟았다.
야, 라인 힐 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라이너, 라이너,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나 좋았다 좋았다.
자리야.
잘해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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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봐줘.
네, 막아주고 있어, 막아주고 있어.
<laughs> 나이스 힐 밴. 미친 케어 미친 케어.
나 계속 터치 중.
야타 돈다.
거점, 거점 빠져야 돼.
나 이제 터치 못해.
영현아.
안돼.
네.
아, 못 밟았다, 못 밟았다. 이소 이소.
로나 니가 죽을래?
뭐 내가 죽어, 나 안 죽어, 안 죽어.
안에 자폭 있어요.
네.
제가 막을게요.
예예예예.
네.
예, 예.
망치 안 썼지요.
네, 안 썼어요.
나노는 빠지.
망치가 없어요, 근데 상대.
어, 그래?
저보다 딜을 못 넣으셨는데?
<laughs> 와, 영현이 깐다.
그래? <laughs> 와, 이거
<laughs>
올랄랄라.
이거 열라야 돼, 이거. 주방 가네? 주방 가네?
오케이.
어때요?
디바가 화물 민다.
주방미.
주방 좋을 것 같아. 주방유.
라인 라인 반.
주방.
초월 다이브다.
밀어주고.
Nice. Heal ban heal ban.
보자.
자리야원 자리야원.
자리야원.
잘해볼게.
아나 본 사람.
이송유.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아, 이거 돌진인데.
어, 자리 필인데.
아, 못 잡겠어. 아.
오케이, 뺄까요?
예예예.
비트를 채웠다.
여기서 할까요?
예예.
예예예예예.
망치 있겠다.
네. 망치 있어요.
예예.
뒷코너에서 할까요?
예예예예. 자폭 조심.
<laughs>
멍 있어.
라인 필 라인 필.
어, 안 써, 안 써. 나이스. 뭔데, 뭔데. 젠장뽕 끝.
어, 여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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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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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하나 돈다. 하나 돈다. 여기 여기 하나.
보여줘 보여줘.
야타도 여기.
야타도 여기.
하나원 하나원 하나원.
<laughs> 누가 울어요.
손에 망치가 옵니다.
예예예예.
네.
예예예예.
그레이 아저씨도 녹화하나?
그럴걸?
녹화하고 있어?
어, 난 하고 있어. 언니도 하게. 뽕 있어, 영현아.
어떻게 하는지 몰라.
오케이. 뽕미 뽕미.
밀었어 한번.
막았어요.
나이차.
다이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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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벤.
어, 달배인데.
보여줘 보여줘.
자탄이 어디로 간겨?
라이라라라라라라라.
잘 밀었어.
주방 가는?
예. 자려 자려 자려.
Wow. Heal ban 안 들어감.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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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아우.
나이스.
아,
화이팅 화이팅.
아, 저 바빠요. 저 바빠요. 물려요. 저 바빠요. 영현아, 나 없다.
어, 나, 아,
어, 호텔.
침 망치였는데.
그냥 민치 맹치.
어, 근데 저 라인에 소질이 있는 것 같기도.
영현아, 틀까? 너 라인 할래 이제.
이 아저씨.
꿈이 생겼다.
와, 저 아저씨 필이었는데.
간다, 직업 찾으러.
가자 가자.
어, 주방 없어?
으이. 어, 살짝 뺄게요.
이송유 이송유.
라인
여긴 주면 안 돼.
자리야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저 총 가라유.
몰라, 그냥 날려.
어. 좋아.
라인 닦았어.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여기 디바 여기 디바. 디바 2층.
디바 2층, 디바 2층.
빠진다 빠진다.
자리야유.
자리야
자리야원.
오케이.
어, 먹었어.
개 아픈데? 개 아픈데? 아, 아나 P15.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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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 이속 나이스.
라인 한번 밀어.
차려, 차려, 차려.
어.
괜찮아, 괜찮아. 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친 주방. 뭐야, 미친 주방? 자리야 방, 자리야 방.
아, 씨발, 이거 미는 건데.
아,
안 돼.
총갈, 총갈.
좋아요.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마지막 턴을.
나 힐 돼, 나 힐 돼.
아니. 맞돌 나이스.
맞돌.
아, 미친.
어.
나가줘.
왼쪽으로 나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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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밟아. 아, 밟아.
괜찮아, 괜찮아.
아, 까비.
후. 후. 아나 참 바쁘구나.
그럼.
그럼.
근데 아까 주방 미쳤는데 초월에다가.
인정. 와.
물론 그 전엔 뽕이 나이스긴 했어.
아. <laughs>
인정.
인정, 인정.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 맛에 하는 거예요.
예. 나가, 나가, 나가.
뭐야, 그룹 몇 초 돼?
아니, 저거, 얘 제외 좀, 긴말할래다가.
아.
이렇게 어린 나이에 참전이라니 스스로를 위한 시간을 갖는 걸 잊지 말고.
가끔은요. 하지만 할 일이 너무 많은걸요.
하긴 나도 그랬었지.
이기는 어르신, 우리 어르신.
<laughs> 새참.
오, 나이스 매트릭스.
야,
너 발음 되게 좋다.
그니까.
그럼요.
<laughs>
여기 있다, 라인. 주방미.
야타 그거
라인 부조화.
가야지.
자리야 가능? 자리야 부조 가능?
파이팅 한번 할게요.
자리야.
난 빠짐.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 가능 우리?
왼쪽으로 이속 키고? 이속 있나요?
나 이속 10초.
라인 자리였죠. 아, 아파, 아파.
주방이 없어.
야타 그거 호텔 조심.
오케이. 부조화 걸고 이속 키고 갈까요?
이속 가능.
오케이, 갈게요.
자리야 보자, 자리야 부조화.
총갈.
라인 부조화.
자리야쳐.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디바, 디바, 디바.
알필.
디바, 디바.
디바가, 디바 괴롭혀요. 디바 필, 디바 필.
라인쳐, 라인쳐, 라인쳐.
총갈, 총갈.
라인 쳐, 라인 쳐.
나이스.
나이스.
호텔에 야타 돌아요? 조심.
야타 빠지, 야타 빠지.
나 앞에 있어, 앞에 있어.
호텔에 루시우.
여기 루시오 있다.
루시오. 아나가 루시오 됐다.
웨맨.
여기 방 안에 야타, 왼쪽 방 안에 야타.
오케이.
안아준다, 안아준다.
루시오도 자리야 가나?
있어.
영현아 갈래? 가도 돼, 영현아 가도 돼.
갈래. 아노미.
이송류, 이송, 이송, 이송.
아, 밀렸다. 아.
영현아, 영현아, 휘둘러, 휘둘러.
에미.
<laughs> 라인 부좋아.
나 바빠.
뭐 웃겨도.
끌려갔다, 끌려갔다, 심장.
힐 밴 우리 아나.
힐 밴이다.
우리 자리야.
아, 아이, 왜 좋아.
아, 망치 뺐다, 망치. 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우와, 미친 맞돌진.
아, 세트.
아, 미친 수면총.
<laughs>
근데.
와, 병 느낀다.
주방 줄게. 디바님, 디바님, 주방, 주방, 주방.
녜녜.
야타 잔다, 앞에 야타 잔다.
아, 안 돼!
박병섭 된다, 박병섭.
씨발. <laughs> 코앞이었는데.
왜 터져? 아,
2층 갈까요? 2층?
Gimme, gimme, gimme.
예, 예.
예.
일배 빠지.
자리야, 여기. 돼 있다. 자리야 뒤로
여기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온다.
자리야, 여기 있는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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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노?
오케이, 2층 갑시다, 2층.
있다.
예.
여길로 떨어져.
<laughs> 라인 부좋아.
나이, 나이, 나이.
나이스.
Nice인데. 제자뽕, 제자뽕 잔다.
가는.
이송류.
자폭 주고 가자, 자폭 주고 가자.
망치 조심.
망치 빠졌어, 망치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아, 오케이.
영현아, 제자뽕 죽여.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돌진 당했어.
영현아 막아줘, 뒤에.
아!
어허!
아, 씨, 먹어.
영현아! <laughs>
수면 맞았어요. <laughs> 수면 맞았어요. 여기 너무 어렵다.
아, 살려줘.
상대 자탄 80. 오케이, 다시 2층, 다시 2층.
오케이, 오케이.
포기하지 않아. 저희 3분 40초 있어요.
아.
뭐야, 이거.
보섬.
와, 농락해요, 야타가.
아, 영현아!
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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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영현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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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현아.
루시가 괴롭혀요.
오케이.
루시 필이에요.
뽕 있어, 뽕 있어.
뒤라인, 뒤라인, 뒤, 이거 뭐야?
나이스 맞돌.
맞돌진!
이거 먹어?
아, 뽕아강이라.
우리 루시우.
아, 또 자.
라인필 라인필.
살려줘.
야, 초월, 초월, 뒤로, 초월, 뒤로.
저런. 초월 뒤로 초월
맞돌진.
총갈, 총갈, 총갈.
뒤로.
끼루디.
우리 하나 죽어, 우리 하나 죽어.
아!
괴롭히지 마 우리 하나. 아!
미안해, 히나 버릴게.
아야.
아 버리지 마. 나 살았어.
나이스, 우리 디바가 백도 해줘요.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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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나이스.
대박다.
자리야, 자리야, 시시야.
백도다.
제자뽕 잔다, 제자뽕 잔다.
나이스, 백도. 오! 나이스.
제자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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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뽕. 아, 오, 나이스.
제주보 컷! <laughs> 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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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다.
나 다 뭐야? 다 부좋아.
박병석, 박병석 커.
아니야? 디바 디바 부좋아.
디바, 디바, 디바.
2층, 2층 루시우, 2층 루시우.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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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여기, 여기. 송하나.
나이스.
어, 나이차.
예.
아, 이 너무 잘한다, 이.
와, 너무 좋았다, 우리 팀. 여기 있을게요.
나 에너지 좀 채울게요.
오케이.
뭐야, 저 하늘 화강?
위로 날리네. <laughs> 넉넉한가. 주방 가네?
주방미.
힐베.
라이원, 라이원, 이속,
해줄게, 해줄게.
아, 까비.
어휴.
안 돼.
<laughs> 이거 안 돼.
아, 좋아요.
야야야야야.
네네네. 우리 왼쪽, 왼쪽? 오케이, 왼쪽.
왼쪽 go, 왼쪽 go, 왼쪽 go.
뭐야, 이거 못 참아.
어, 뭐야. <laughs>
못 참는데.
야, 뒤에 아타 있다. 여기 여기 박병석.
뭐야, 다 떨어져.
아씨.
안 돼!
아, 아이씨. 아이고.
이가 타고 왜 있어?
컷, 컷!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아, 맞돌진이다.
여기 좀.
가자, 로나 가자.
라인 필인데?
미친 초월인데?
나이스.
자리 필, 자리 필, 자리 개딸피, 자리 개시딸피, 자리 개시딸피!
로나.
망치야!
오케이.
나 망치 한 명비 나이스.
로나. 로나 같이 가. <laughs>
어. 디바, 디바, 디바.
박병석, 박병석. 저 새끼만 죽여야겠다. 그냥 안 되겠다.
어.
왜?
Nice.
어!
<laughs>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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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9.
나이스!
아.
언니 뽕 있어. 해도 돼.
어, 나 믿지? 나 믿지?
믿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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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어.
저 라인 가는 중.
예예예예예.
등장. 맹치 가는 맹치.
홍미? 아, 아니다.
이속 가능, 이속 가능.
<laughs>
오, 안노.
어, 나이스, 뭐야?
나이스 뭐야?
이속유, 이속유.
나이스, 라인 필, 라인 필.
제짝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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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짝뽕.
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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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루시오 있어요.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디바, 안 나와, 타타.
루시오 화물, 루시오 화물, 루시오 디바 화물, 루시오 디바 화물.
아, 그래, 그래.
헤이나 살린다.
나이스.
디바원, 디바원, 디바원.
루시오 개딸피, 루시오 필.
루시오 heal up이야 피해.
아! 어.
와.
어.
영현이 혼자 잘 싸고 있었구나.
그럼.
<laughs> 개웃기네. 이 자리야 있다.
아니야, 왼쪽.
아, 자요, 자요, 자요.
영현아 괜찮아.
주방미?
주방, 주방류. 아, 누구 주고.
맞돌이에요. 나이스.
영현아 발가락
나이스.
너 위험해.
힘줘 씨.
이제 좀 살짝 뒤로 와줘.
영현아 힘들어.
예, 예. 예, 예.
나이스.
아, 이거 잘못,
영현아
우리 루시오 죽어.
아.
영현아 영현아.
아, 잘못 눌렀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예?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버리고 싶다 버리고 싶다 버리고 싶다 버리고 싶다 버리고 싶다 버리고 싶다.
루시오 봐줘. 아, 와, 대박!
대박. 뭐야, 우리 팀.
우리 팀 뭐야? 야, 백호야.
갈게, 갈게, 내가 갈게. 내 자탄으로 묶을게.
라인 하나밖에 없어, 라인 하나밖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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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언니 뽕 있어 뽕 있어 뽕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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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오지마. 오지마, 밀어. 화물부터, 화물부터.
어.
어떤데?
라이 보자.
어, 저걸 빠지.
네. 아,
안 돼!
야, 미친 초월, 미친 초월!
나이스, 나이스.
아, 아파요.
안돼 녹아.
와, 녹았다.
아, 이거 30초 맞춰.
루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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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딸피 나이스.
루시피!
아우, 뜨거워.
나이스!
아,
<laughs> 야, 혜인이 구해, 혜인이 구해야 돼!
위험해, 나와, 나와.
밀어, 밀어, 밀어.
나 뒤로.
야, 디바 잔다. 혜인아, 복수해.
저 맹치 곧 가능.
14초, 14초, 나 자리야 켜미.
어, care you, care you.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Thank you, thank you.
<laughs>
저 왔어요.
어, 같이 가도 돼.
여기 루시오.
총갈.
오른쪽에 야타 봐줄래, 후배가?
네.
건방진데?
어허.
야타 왼쪽이야. 야타 왼쪽이야.
괜찮 잔다.
하나 오른쪽인데,
아, 야타 힐 받아.
까비, 까비. 영현아 힐 밴.
라인원, 라인원.
아, 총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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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른쪽 안 나온다, 오른쪽 안
영현아, 좀만 버텨봐. 영현아, 좀만 버텨봐.
아나 보자 아나 부조화야.
영현아, 좀만 버텨봐. 뽕 차, 영현아, 영현아.
라인 부조화야.
아, 나 조졌다. 혜인아!
해나!
화물 저요.
혜인아, 혜인, 아, 혜인이래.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부조화.
언니구나. 헷갈려.
아나 부조화 아나 부조화.
어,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와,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laughs>
와우.
나이스.
나 써니 언니 <laughs> 보고 혜인이라고 계속 말했다.
버스 달다.
아, 어.
너 자꾸 날 불러.
아, 좋다. 아, 좋다.
어.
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아.
응.
안녕.
제가 봐드리겠지만 노력은 본인이 하셔야 합니다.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여기 있을게요.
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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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다.
네.
어?
아, 들켰어요. 아, 슈바.
주방가네, 주방가네.
주방미.
뒤에 자리 왔다.
우리 부조화.
뒤에 자리 왔다.
확인, 확인.
브리컷.
나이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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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브리컷이야, 브리컷.
자리야 뭐야 이거 왜 자리야 저기 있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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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부조화 부조화.
아.
자리야, 원.
라인 부조화.
어? 어! 야타 야타
야타 야타.
덕평섭이다.
어디 어디?
나이스 뭔데?
죽여, 죽여.
나이스.
주방 가네?
오케이. 주방미.
자리야 부조화.
어, 나 꼈어. 뒤에 팔가 있구나.
그 뭐고?
살짝 뒤에서
네,
자리야 부조화. 디바가 왔어요?
디바 들어온 거 쳐보실?
디바 갔어요?
형갈.
라인 부조화. 어, 우리 루시. 우리 라인.
밟아야 돼, 밟아야 돼, 밟아야 돼.
어, 뭐야?
아, 뭐야, 뭐야.
아! <laughs> 미친.
아, 미친.
아, 까비.
몰랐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laughs>